오늘도 나나예요. 오늘은 염색은 따로 안 하고 머리만 붙일 것 같아요. 오늘 저희 언니랑 하루 종일 같이 다닐 거거든요. 언니랑 약간 하루 종일 관리의 날 찍을 거라서 저 옆에 언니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손 흔들어주세요. <laughs> 안녕.
<laughs>
놀러오세요. 혹시 쌤 제 머릿결? <laughs> 어, 아까 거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
그쵸?
네. 그게 지금 약간 그거 같다. 그 뭐지? 약간 닌자? <laughs> 저희 언니 머리숱 진짜 많죠, 쌤?
네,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저 오늘 하루 종일 관리의 날 찍어서 끝나고 네일 갔다가 끝나고 또 속눈썹 펌하러 갔다가 한 번 나왔을 때 근데 해결하는 게 마음이 편해가지고.
응. 응. <laughs> 맞아. 나도 하루 안에 그게 다 하고 싶다.
그쵸?
응.
이틀 전에도 어떤 령둥이 왔다 갔다고 하던데 저한테.
응? 아, 그래요?
예.
볼 수 있는 기회였었는데.
그래서 아쉽다고 예쁘게 잘하고 가라고 그랬는데.
음, 다들 너무 귀엽다, 근데.
그쵸? 다들 진짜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요.
약간 그런 느낌. 약간 학생인데 막 귀염귀염한.
네. 네. 오늘 언니랑 저랑 커플 신발이에요. 짠. 아직 안 정했어? 아이, 정말 잠이 아니랄까봐.
다를 때까지 모르는 거야.
<laughs> 영둥이들 제 머리 색깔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, 원장님의 답변을 들어보실까요?
그니까요. 저도 모르겠어요.
<laughs>
근데 이 컬러가 잘 어울리, 어울리긴 한가 봐. 그쵸? 계속 물어보니까.
네, 진짜 많이 물어봐요.
어,
제 거의 모든 영상에 댓글이 계속 달려요.
아,
디엠으로도 언니 이 머리 색깔 뭐예요? 음, 음, 그냥 저, 저 샵에서 그냥 한 건데 정확한 색상은 모르겠다고.
음이 그치요. 음,
<laughs>
고객이 엠비티아이 뭐예요?
저 뭘 것 같아요, 쌤?
아, 그게 너무 궁금해. 인지 아인지.
일까요? 아일까요?
근데 E인 것 같긴 한데, E인데 집에 너무 많이 있어서
<laughs> 네. 아, 그냥 그거는 일 때문에. <laughs> 저 이에스에프제이예요.
이에스에프제이?
네.
저랑 완전 반대네요.
쌤 뭐예요? 인, 인프피?
저 인프피. 어, 그거 봤어요. 인프피랑 이에스랑 밥 먹을 때 제가 밥 먹다 벌레 나오잖아요. 그러면 어, 어 이러면서 그냥 그럼 그냥 먹어야지 이러는데 상대방이 야 이걸 왜 그냥 먹어 이러면서 <laughs> 사장님 막 이렇게 불러요.
네. 네. 어, 맞아요, 맞아요.
나는 그냥 먹어도 상관없는데 사장님 여기 벌레 나왔어요 이러면서
그러면 막 사장님, 아, 다시 해드릴까요?
어, 어, 어.
하면 괜찮다 그러죠, 쌤?
맞아.
<laughs> 아, 절대 안.
야 이걸 왜 괜찮다고 해 이러면서.
네. 진짜 근데 엠비티아이는 맞는 것 같아요.
음. 어 맞아요 맞아요.
네. 저희 둘이 안 닮았었어요.
어.
그죠? 저희 나가면 그래서 친구인 줄 알아요.
근데 너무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.
아이, 저희도 싸울 때 피 터지게 싸워요.
그래도 가끔씩 싸우잖아요. 저희는 만나면 싸우는 것 같은데.
자주 안 만나면 돼요, 쌤.
제가 그래요, 제가.
<laughs> 아, 잠을 못 잤더니 목소리가 진짜 잠겼네.
하루에 몇 시간 자요?
사 일째, 오 일째 거의 한 세 시간씩 자고 있어요.
근데도 괜찮다. 그래도 얼굴 상태는.
음, 화장해서 그렇죠 뭐.
어,
<laughs> 짠! 령둥이들 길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붙였어요. 령둥이들의 중단발을 엄청 좋아해 주셨는데 그래도 꽤 나름 오래 해가지고 질려서 또 머리를 붙이러 왔답니다. 쌤, 그러면 지금 하고 제가 이 영상이 십육 일 날 올라가거든요?
응, 응, 어, 응.
일주일 뒤에 발표를 해서 일월 달 이후에 받을 수 있는 걸로 하면 어때요?
어, 그래요. 두 명 뽑는 걸로 할까요?
헉, 두 명이나요? 와, 쌤 역시 통도 크시다! 와! <laughs> 령둥이들, 저희 나나 붙임머리 원장님이랑 같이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볼까 봐요. 저희 령둥이들 중에서 두 명을 추첨을 해가지고 나나 붙임머리에서 붙임머리를 할 수 있도록 원장님이 해주신답니다. 와! <laughs> 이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 동안 이제 모집을 할게요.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을 제가 작성을 해둘게요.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두 분을 선정을 해서 일월달 이후에 예약을 잡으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해요.
진짜 아니 저희 령둥이들이 제 영상 보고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네, 그래서 원장님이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주셨어요.
맞아요. 너무 고마워서.
다 우리 령둥이들 덕분입니다. 이것도 감사해요. 저는 지금 머리 다 붙였고 이번에는 일자로 자르고 싶어서 오늘은 일자로 잘라가지고 좀 무거운 느낌으로 하려고 합니다.
근데 추진력이 너무 빨라서 좋다.
저는 할까 하면 좀 바로 하는 스타일이라서.
어.
짠! 령둥이들! 저는 머리 다 끝나고 네일 하기 전에 밥 먹으러 언니랑 왔어요. 제가 네일을 항상 제니네일 한남점에서 봤는데 한남점 옆에 잭슨피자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남점 올 때마다 항상 여기 잭슨피자를 먹는답니다. 페퍼로니 딜라이트랑 파이브 치즈. 와, 존맛이야. 음, 음.
소스가 진짜 마약이네.
저는 오늘 이렇게 할 겁니다. 제가 직접 다 조합했어요.
이 중에서 하나를 빼고 하시면
령둥이들, 저는 네일 다 받고 속눈썹 펌이랑 브로우펌 요 두 개 하러 갈 건데 시간이 좀 비어가지고 언니랑 카페 왔어요. 제 네일 진짜 예쁘게 됐어요. 짠! 진짜 너무 귀엽죠? 완전 크리스마스 네일 그 자체 아니냐고요. 예쁘죠? 저 잘 골랐죠? 짠! 언니는 요런 네일 했어요. 심플하면서 시크한 느낌. 저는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뿜뿜.
야, 손 크기 차이 봐.
<laughs> 아니, 수박이 이번에 홀리데이 에디션으로 쿠키 돌체 라떼 있길래 완전 귀여운 저거 저 저건 줄 알고 시켰거든요? 이거일 줄은 몰랐지. 그리고 이렇게 쿠키가 잠길 줄은 몰랐지. 그리고 또 일회용 컵에 줄지도 몰랐지. <laughs> 언니는 요즘에 수박에서 가장 핫한 핑크 캐모마일, 그리고 요 케이크도 너무 귀여운 쿠키 올라가 있길래 시켜봤어요. 여기 옆에 이렇게 checkerboard로 돼 있더라고요. 귀엽죠?
나 이것 좀.
돌체라떼에 리얼로 쿠키 들어간 그 맛이다. 딱 그 맛이다.
진짜? 아, 케이크 맛있어.
맛있어?
왜, 근데 고, 약간 무슨 고구마 맛 나는데? 알지 않냐?
음, 맛, 맛 나는데?
맛있다.
맛있다.
아, 그 무슨 약간 불량식품 그 음료수 그런 맛?
음, 약간 그런 맛.
그 아미노쿨 알아?
아, 뭔지 알겠다.
약간 그런 맛?
난 그거 같아. 그거 있잖아. 리치인가 그게? 빕스 가는 거, 빕스 가면 있는 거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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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리치.
어, 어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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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빨간 거에 뚜껑 따면 하얀 거. 딱 그 맛이다.
그 스타일, 어.
저 이제 속눈썹 펌하러 도착했습니다.
세미아치 일자 어떤 스타일로 많이 하세요?
저 세미아치요.
그러면 결을 조금 많이 살리시는 편이세요? 아니면 앞머리만 살리세요?
많이 살리는 거 좋아해요.
많이 살리는 거?
네.
네. 속눈썹은 바짝이 좋으세요? 아니면 조금 자연스러운 컬이 좋으세요?
바짝이요. 령둥이들, 저는 이제 속눈썹 펌까지 다 받고 집으로 왔습니다. 아침에 제가 열 시? 열 시부터 시작해서 집에 돌아오니까 열 시더라고요. 무려 열두 시간 동안 관리를 받고 돌아왔는데 진짜 오늘 알차게 붙임머리도 하고 또 네일도 하고 속눈썹 펌이랑 그리고 이 브로우 펌까지 완전 완벽한 뷰티데이가 아니었나 싶은데 속눈썹도 진짜 펌이 너무 잘 된 거예요. 이렇게 진짜 완전 바짝 잘 올라가고 이 브로우 펌도 제가 원하는 느낌처럼 진짜 결이 완전 한 올 한 올 잘 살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이 네일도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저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. 저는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씻고 왔고 오늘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쭉 뷰티데이였잖아요. 좀 마무리로 령둥이들한테 어떤 거 보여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좀 특별하게 관리하고 싶은 날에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스킨케어 루틴을 최근에 제가 발견을 하게 돼가지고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 프리메라 제품들을 사용한 루틴인데요. 필링, 칠링, 힐링이라고 하는 이 루틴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제가 처음에 이 프리메라 제품들을 이제 광고 문의를 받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거는 진짜 꼭 진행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령둥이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됐는데 요즘에 날씨가 엄청 춥고 막 건조하다 보니까 각질이 이제 슬슬 엄청나게 올라오는 그런 시기잖아요. 특히 저같이 건성이신 분들은 겨울철 되면 이제 막 베이스 다 일어나고 난리 부르스가 나는데 연말이랑 연초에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약속들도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. 근데 이 루틴이 그럴 때 해주기 딱 좋더라고요. 령둥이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엄청난 닥토 패드 광이잖아요. 근데 피부가 엄청 건조하고 각질이 막 일어날 때는 이런 토너 패드로 한계가 올 때가 가끔씩 있단 말이죠. 그럴 때 사용해주기 딱 좋은 게 바로 이 프리메라 페이셜 마일드 필링 젤이더라고요. 솔직히 저는 이런 필링 젤들이 좀 자극이 많이 가는 느낌이라 가지고 평소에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순해가지고 사용해보고 너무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 이게 뷰티 어워드에서 삼십일 관왕이나 했대요. 근데 진짜 왜 그런지 알 것 같아. 얘가 정말 필링 젤임에도 불구하고 피부에 자극 없이 진짜 순하게 케어를 해주는 느낌이라서 보통 저희가 필링 젤은 피부에 자극이 가니까 일주일에 막 일 회, 이 회 정도만 사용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데일리로 사용해줘도 될 만큼 정말 피부에 자극 없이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보통 저희가 이런 필링 젤을 사용을 하면은 그 막 때처럼 약간 밀려 나오잖아요. 근데 이게 이 제품이 그냥 뭉치는 건지 이게 정말 내 각질이 맞는 건지 의문이 생기잖아요. 근데 이거는 묵은 각질에만 반응을 해서 진짜 순하지만 강력하게 제거가 되는 제품이래요. 묵은 각질에만 반응을 한다는 게 무슨 말이지 했는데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다가 이 필링 젤을 짜고 이렇게 문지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물체 같은 곳에 문지르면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고 이렇게 손에다 한번 짜서 보여드리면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살짝 민망하긴 한데 이렇게 피부에 묵은 각질에서만 흡착돼가지고 밀려 나오더라고요. 이거를 이제 얼굴에다가 한번 해줄게요. 이렇게 얼굴에 조금씩 덜어서 한 삼십 초 정도만 롤링을 해주면은 각질이 진짜 우두우두우두우두 떨어지거든요. 뭔가 요즘에 나 진짜 메이크업을 잘 안 먹고 다 밀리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조건 각질 케어부터 먼저 해보세요. 진짜 이 각질 케어만 해줘도 피부가 깐달걀 마냥 보들보들 매끈매끈해지는 게 확 느껴지거든요. 이렇게 이마도 꼼꼼하게 필링을 해줍니다. 확실히 이 각질 제거를 해주고 나면은 다음날에 화장이 진짜 무진장 잘 먹어요. 제 각질이 보이시나요? <laughs> 지금 조금 살짝 민망하니까 빨리 저는 씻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저는 씻어내주고 왔고 확실히 피부가 되게 좀 부들부들 매끈매끈해진 게 눈으로도 보이지 않나요? 이런 필링 젤들 사용하고 나면은 피부가 막 엄청 땡기는 경우도 많은데 요거는 진짜 하고 나서도 막 땡기거나 하지도 않고 좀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편이라 가지고 진짜 좋아요. 이 필링 젤은 워낙 유명하기도 해서 저도 되게 많이 들어봤었거든요. 근데 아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좋아서 가장 만족하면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진짜 각질이나 메이크업이 좀 잘 떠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. 그럼 이렇게 각질 제거를 해주고 났으니까 제가 평소에는 토너 패드를 진짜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각질 제거를 해준 날에는 좀 토너 패드보다 수분감을 좀 잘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토너나 에센스를 사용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watery 에센스를 사용해줄 건데요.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필링, 칠링, 힐링 이렇게 필링, 칠링, 힐링 이 삼 단계예요. 근데 이 에센스가 왜 칠링 타임이지? 라고 했는데 이게 피부 막 열이 나는 그런 피부 열 자극이나 과다 피지, 묵은 각질 이런 것들은 좀 비워주고 수분감이나 피부 투명도 또 피부 장벽은 채워주는 그런 제품이라 가지고 좀 피부의 안정을 찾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이게 칠링 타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이하게 브라운 컬러예요. 이거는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워터 타입 에센스인데 에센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피부에 보습이랑 수분감은 잘 채워주는데 또 흡수는 굉장히 잘 돼가지고 좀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. 먼저 이거를 어떻게 사용해줄 거냐면은 요 솜에다가 적셔가지고 이렇게 솜에 적셔서 닥토 아니죠. 닥센스, 닥센스로 사용을 해줄 겁니다. 이걸로 이렇게 피부에 쓱쓱 닦아내면서 에센스를 흡수를 시켜주면은 한 진짜 십오 초 정도만 이렇게 해줘도 피부가 진정이 진짜 확 되는 느낌이 느껴지거든요. 이렇게 꼼꼼하게 잘 닦아내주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거를 손에다가 덜어가지고 이번에는 찹센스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. 손에 덜어서 한 번 더 흡수를 시켜줍니다. 찹찹찹찹 잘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주면은 좀 수분 부족한 수부지 피부들 있잖아요. 그런 피부들도 속당김 전혀 없이 수분감이랑 보습감은 잘 잡아주고 좀 열감 많은 피부들 있잖아요. 그런 피부들도 진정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나는 피부가 좀 예민해서 평소에 필링 젤이나 좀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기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 에센스만 사용을 하셔도 어느 정도 피부 결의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. 왜냐면은 여기에 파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순하게 각질 케어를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에센스도 사용해줬고 그 다음 마지막 단계 바로 힐링 타임! 이 알파인베리 watery 크림 사용해줄게요. 이것도 필링 젤이랑 마찬가지로 워낙 유명해서 저도 진짜 많이 들어봤었던 제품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힐링 크림이라고 수분, 진정, 장벽 강화의 효능을 가진 크림인데 이게 백 시간 동안 보습을 진짜 짱짱하게 잡아주는 그런 크림으로 유명하대요. 이것도 제형을 좀 보여드리면은 살짝 그래도 어느 정도 묵직하게 발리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부드럽게 흡수가 잘 되는 그런 제형인데 요즘에 저희가 또 마스크도 그렇고 다양한 이런 외부 환경 때문에 피부가 엄청 많이 상하잖아요. 근데 그럴 때도 좀 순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림인 것 같아요. 이게 향이 막 무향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향이 강하진 않아요. 근데 뭔가 되게 약간 마음이 포근해지는 그런 향이랄까요? 따뜻한 느낌의 향이라 가지고 바르면은 향 때문에 살짝 기분이 좋더라고요, 저는. 이렇게 크림도 꼼꼼하게 잘 발라줍니다. 이게 프리메라에서 별명이 다른 제품을 써도 여기로 돌아온다고 해서 정착템, 회귀템, 인생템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래요. 근데 진짜 사용해보면 왜 그런 별명이 붙었을지 이해가 갈 정도로 정말 보습감도 짱짱하고 촉촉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그런 크림이에요. 이렇게 하면 좀 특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런 루틴을 설명드렸는데요. 이 필링, 실링, 힐링 루틴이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루틴이라 가지고 피부가 건조하거나 들뜨지 않고 좀 촉촉하게 잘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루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렇게 홈 케어로 묵은 각질까지 싹 날려버릴 수 있는 루틴도 보여드렸으니까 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의 날 영상 보면은 진짜 대리만족 되면서 기분 되게 좋다고 하시는 령둥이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이렇게 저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우리 령둥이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도록 합시다. 굿바이.